이제 샵인샵은 필수, 배달어플 수수료 이제 받아들여야죠. 국정감사 해도 의미 없음. 상생협의체에서 합의만, 합의안 보셨죠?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습니다. 장사 접을 거 아니라면 샵인샵 무조건 해야 합니다. 그래야지 살아남죠. 가뜩이나 장사 안 돼서 샵인샵 알아보는데 직원 채용은 할 수 없고 그럼 이 상태에서 해야 하는데, 그렇다면 마진 좋고 노동력은 적게 들고 무엇보다 혼자서 백만 원도 가볍게 쳐낼 수 있는 아이템, 샵인샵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샵인샵 끝판왕 아이템. 더도 말고 샵인샵 목표 매출 천만 원만 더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배달 전문점을 하고 계신가요? 매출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샵인샵밖에 없습니다. 신메뉴 넣었다고 주문이 늘었나요? 오히려 경쟁은 더 심해져서 쿠폰 날리고 광고 집행하고 그렇게 해야 원래 매출 방어하는 수준. 수익률은 줄어들었지만 주위에서는 그렇게 해서라도 유지하면 다행이라고 합니다. 줄일 거 다 줄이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냥 샵인샵 하셔야 합니다. 진짜 매출 천만 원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 육회 샵인샵 알아볼게요. 가장 큰 장점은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매출을 올리려고 샵인샵 하는데, 아, 정확한 표현은 살기 위해, 현 상태 유지하기 위해 샵인샵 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네요. 직원 채용할 수 없잖아요. 한 달 샵인샵 목표 매출 천만 원, 하루 삼십오만 원 매출. 장사 준비하는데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. 두 번째는 평-, 평균 주문 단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만 오천 원이라면 단가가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노동력을 안 볼 수 없죠. 주문 들어온 시점부터 포장까지 정말 여유있게 오 분이면 끝이 납니다. 그냥 준비한 거 담기만 하면 되니까요. 특히나 지지고 볶고, 어, 그런 메뉴 하시는 사장님들은 이거 보시면 현타 옵니다. 소름 끼치게 간단해서요. 세 번째 장점은 마진입니다. 다른 샵인샵 아이템과 비교했을 때 마진이 좋습니다. 특히나 노동력까지 적게 들어가니 마진 자체가 더 크게, 크게 느껴질 거라 감히 말씀드립니다. 무료 교육 진행하면서 사장님들과 많은 대화를 합니다. 다들 천만 원만 나와도 좋다고 얘기합니다. 임대료가 됐든 알바비가 됐든 전기세가 됐든 일단 목표 천만 원 뽑아봅시다. 이보다 더 좋은 샵인샵 있을까요?
노동력, 주문단가, 마진 삼박자가 갖춰진 샵인샵 그냥 하면 됩니다. 그래도 부담이 된다면 먼저 무료교육 체험해보시고 무료교육 받으면서 식자재 관리 및 배달육회 운영 장점, 단점 배워보세요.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 주세요. 이 영상은 절대적으로 추가 매출이 필요한 분들에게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하니 부탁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